자세히 말해보라고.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작전은 좋아. 화끈하고 꼬맹이들한테 테란 발명품 하나를 소개해주지. MK12 천공탈환이다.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시간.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잘 가. 특공대.
나 바쁜데 안 가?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혼자만 재미 볼 셈이야, 지미. 나도 분쇄 수류탄 좀 써보자고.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야,
자세히 말해보라고.
건들지 마세요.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무슨 일인가? 어디 드러나 볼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적이 너무 많아서 동작 감지기에 다 잡히지도 않을 정도야. 스완, 전진하기 전에 포탑을 설치하는 게 어떨까요?
그 말만 기다리고 있었다고 전너. 내 비장의 무기 불꽃 베티 뒤에서 구경이나 하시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 바쁜.
말해보.
온종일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신호 수신 중.
자,
레이더, 내 말 들리나?
들립니다, 장군님. 말씀하시죠.
내 부하 몇 명이 근처에서 고립된 상태네. 부하들을 구해주면 자네 부대에 합류할 걸세.
작별 인사나 하시지, 못나니.
바보는 약도 없지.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레이더? 야, 이런 거물이 와줄 줄이야.
예, 이거 쑥스럽게.
이봐, 장비를 손보는 거라면 자신 있는데 말이야. 동굴 탐험은 내 적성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
저야 아저씨를 잘 아니까 그렇다고 해도 남들이 보면 겁먹은 줄 알겠는데요.
본때를 보여주죠.
자세히 말해보라.
어디가 아프세요?
말해보라.
기다리고.
작전은 뭐지? 어디 드러나 보.
자, 다.
무슨 일인가?
환상.
나 바쁜데 촌놈. 반가?
자세히 말해보라.
다음은 누구?
어디
이번엔 확실하게 반가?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지?
자, 다음은 누구니?
자세히 무슨 일? 말해보라.
출동 준비 완료.
어디 드러나 볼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겨우 이거냐?
작전은 무슨 일인가?
자, 다들
말해.
본때를 보여주죠. 그래, 그래, 한다고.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반가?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다들 들었지? 나 바쁜데.
자세히 말해보라.
뭐 자네만 준비되면 잘 구워달라고 그래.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남자답게. 바로 이거라고. 스완, 섬광탄으로 단층 부분을 표시했어요. 저 근처에 폭탄을 설치하세요.
맡겨두라고 촌놈.
어디 드러나 볼까?
열받게 하지. 나 바쁜데 촌놈. 반가? 바로 그거야.
무슨 일인가? 말해보라고.
뭐 자네만 준비되면. 그래, 그래, 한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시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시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시다. 나만 믿어. 잘 가.
본때를 보여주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은 뭐지? 남 말해보라고.
이번엔 확실하게. 수류탄 간다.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시다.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머리에 한 방. 말해보라고.
다음은 누구니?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세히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본때를 이번엔 확실하게.
무슨 일인가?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대 나가시다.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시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 바쁜데 철권.
말해보라고. 특공.
자, 다들 들어.
무슨 일인가? 자, 남자답게.
다음은 누구?
어디 드러나 볼까?
중상인가요?
명령을
자세히 말해.
이런, 여긴 포로 잡아두는 데인가 봐요.
그리고 포로를 감염시키는 곳이기도 하고. 다른 방법이 없다. 편히 보내주자.
조심해. 감염충이다.
쏴버려.
출동.
자세히 말해보라고.
제길 정말 못생겼군. 다 꺼져버려.
자세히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진짜 못생긴 놈들 투성이네. 너무 늦었어.
유리한 자리를 잡고 공격하지 않으면 우린 모두 저급압이 될 거야.
작전은 뭐지?
출동 중.
자세히 말해보라고.
다음은
무슨 일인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디 드러나 볼.
자, 다들 들었지?
말해보라고.
이번엔 확실하게.
작전은 말해보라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어디 드러나 볼까?
이번엔 확실하게.
작전은 뭐지?
자, 다음은 누구니?
자세히. 무슨 일인가?
나 자세히 말해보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명령을 내리.
무슨 일인가? 조심해. 맹독충이야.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해볼까?
출동.
말해보라.
이번엔 확실하겠지.
어디?
리나, 레이나, 가까운 곳에서 다른 부대의 생존자를 찾아냈네. 찾아서 구출하도록.
아니 뭐야? 방금 구출하도록이라고 했나?
그럼 병사들 찾아서 카드놀이라도 하랄 줄 알았어?
아, 정말 끔찍한 놈들이네요. 다음엔 가까이에서 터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충고 고맙다, 꼬마야. 이제 닥쳐. 매복이다. 뒤쪽이야.
덕분에 살았습니다. 저 앞 동굴엔 벌레들이 가득하니 조심하는 게 좋을 겁니다.
아, 벌레요? <laughs> 네.
자, 다들 다음은 누구니?
작전은 뭐지? 말해보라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디 드러나?
출동.
작전은 뭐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제 겨우 시작일 뿐. 둘씩 짝지어 이동한다. 놈들을 밀어내야 돼. 가! 가라고! 계속 이동하지 않으면 우리가 죽어! 작전은 뭐지?
명령을.
말해보라.
다음은 누구니?
무슨 일인가?
출동.
자세히 무슨 일인가?
이번엔 확실하게.
어디 드러나 볼까? 나쁘지 않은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디 드러나?
명령을.
말해보라.
자, 다음은
자세히 말해보라. 무슨 일인가?
출동 중.
말해보라.
이번엔 확실하게.
저그가 개떼처럼 몰려온다.
죽여버리죠.
작전은 뭐지? 머리에 한 어디 드러나? 말해보라.
이번엔 확실하게.
무슨 일인가?
자, 다들 들어.
자세히 말해보라. 말해보라. 자세히 무슨 일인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디 드러나?
다음은 자, 다음은 누구니?
작전은 말해보라. 자세히 어디 드러나?
기다리고 있.
무슨 일인가?
출동 중.
작전은 어디 드러나?
이번엔 확실하게. 출동 준비 완료. 예. 나 바쁜데 촌놈. 급한가?
작전은 뭐지?
자, 다들 들었지?
자세히 말해보라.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다음은
눈은 곰으로 달고 다니나?
무슨 일?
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종일 척할 셈인.
어디 드러나 볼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잘 가라.
다음은
작전은 뭐지?
치료
할까요?
자세히 말해보라.
안 돼? 잘 보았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인가? 말해보라고. 자세히 말해보라. 나쁘지 않은데. 어디 드러나 볼까?
명령을
작전은 뭐지? 잘 가라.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시다. 자, 남자답게.
이번엔
뭐 자네만 준비되면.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이런 지진이다.
지진이 아니야. 울트라리스크라고. 작전은 뭐지?
그래서 내가
안 돼?
말해보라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다렸어.
대기 중입니다. 부르셨나요?
자세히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다음은 이번엔 확실하겠지.
어디 드러나?
출동 좀.
작전은 무슨 일인가?
자,
우릴 따라붙은 놈이라도 있나?
아니야, 뭔가 신호가 잡히는데. 움직이질 않아. 알이나 유충인가?
출동 준비 완료.
본때를 보여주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말해보라고.
다음은 누구니?
어디 드러나? 무슨 일인가? 자세히.
자,
무슨 일인가?
알이 이렇게 한꺼번에 부화하다니. 우리를 기다렸다는 듯이 말이야.
아, 다른 저그 생명체가 알을 조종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나 어디 드러나 볼까?
이번엔 출동 준비.
자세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작전은 뭐지?
다음은 누구니?
말해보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세히.
출동.
예, 누군진 몰라도 이 알까는 자식 내 손에 잡히면 가만두지 않겠어.
다들
뭐 자네만 준비돼.
레이너, 앞쪽에 다른 분대가 있네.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아. 각별히 주의하게.
여기입니다. 도와주세요.
뭐지? 자, 남자답게. 어디 드러나 말해보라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죽는 줄 알았어요.
아직 안심하긴 일러.
이 말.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무슨 일인가? 머리에 한 발.
다음은 누구니?
작전은 뭐지?
안 돼?
드러나 볼까? 말.
출동 준비.
무슨 일인가?
기다리고 있었어.
자세히.
자, 다들 들었지?
작전은 뭐지?
이번엔
자세히.
저놈이 안쪽으로 간다. 알을 까지 못하게 해치워야 해. 아니,
무슨 일인가?
안 가?
작전은 뭐지? 말해보라고.
자, 다들 들었지?
자세히 말해보라고.
이번엔
어디 드러나 볼까? 순식간에 끝날 거다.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 말해보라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디 드러나 볼까? 자세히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수령? 사령은 준비됐고.
무슨 일인가? 말해보라고. 작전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알았습니다. 명령을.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다들 자.
자세히 말. 모두 여기서 나간다. 다들 힘내. 뛰어. 일인가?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작별 인사나 하시지 못하니 말해보라고.
따라라란딴딴.
작전은 뭐지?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어디 드러나 볼까? 나만 믿어. 자, 남자는 무슨 일인가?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대 나가신다. 무슨 일인가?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 자세히 말해보라고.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무슨 일인가? 자세히 말해보라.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작전은 뭐지? 어디 드러나 볼까? 작전은 뭐? 자세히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지? 어디 드러나 무슨 일인가? 어디 드러나 볼까? 자세히 말해보라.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자세히 말해보라고.
아, 시시.
예.